이렇게 해서 완성선을 이렇게 그려주면은, 자, 이렇게 해서 심지 작업 다 했고, 그죠? 박을 준비를 다 끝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는 박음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몸판은 다 했으면 이제 카라를 달아 볼 건데, 자, 카라를 이렇게 하나는 심지가 붙었고 하나는 안 붙였습니다. 소재에 따라서 전체적으로 두 개 다 붙일 경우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게 칼라 형태를 그려 놓은데 이렇게 위로 해갖고 두 개를 겹쳤으니까 움직임이 없도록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핀을 꽂아 놓고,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3면을 박을 거예요. 이렇게 3면을 박고 여기 목 들어가는 부분은 안 할 건데, 자, 여기서 제가 포인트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얘는 시접도 조금 박아도 돼요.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는데, 자, 이 모서리가 이렇게 뾰족하다 보니까 여기가 예쁘게 잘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거 예쁘게 할 수 있는 팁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자, 여기가 끝점이면은 요 끝점에서 한 홀을 작게, 자, 한 홀을 적게 왔습니다. 이제 한 땀을 덜 오게끔 이렇게 멈춘 상태에서 바늘이 꽂혀 있어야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색깔실을 하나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색깔실을 준비를 해서, 자, 요거하고 요거 두 겹이잖아요. 그죠? 두 겹 사이에 이렇게 두 개를 벌려서 이 실을 요렇게 바늘이 요렇게 딱 받치도록 요렇게 넣어주세요. 실을 이런 한마디, 요 실을, 그죠? 요거 두 겹 사이를 요로 해서 바늘이 걸리도록 요렇게 넣어준 다음에 다시 노루발을 내립니다. 그런 다음에 아까 못 땄던 요 한 땀을 요렇게 넘겨주세요. 넘겨주고 난 다음에 그러면 이 실이 요렇게 두 개가 걸려야 돼. 바늘이 딱 걸렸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 실을 두 개를 요렇게 모아서 어디 쪽에 들어가느냐 하면 요게 두 개 카라하고 카라 사이에 얘들을 요렇게 안쪽으로 넣어 놔 놓고 그런 다음에 쭉 그냥 박아주세요. 자, 좀 어떤 현상이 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자, 요서 먼저 한번 설명, 끝까지 다 갑시다. 다 가고, 자, 자, 요도 마찬가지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한 땀을 들어오게 요 끝나는 점에서 한 땀을 남겨놓고 스톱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자, 실을 이렇게 다른 실을 좀 요거 두 개 사이에 이렇게, 얘들은 반드시 바늘이 꽂혀져 있어야 됩니다. 자, 요렇게 바늘에 이렇게 받치도록 이렇게 밀어 넣어 준 다음에 나머지 한 땀을 건너오세요. 건너왔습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두 개를 다시 이렇게 모아서 요 안으로 사이에 얘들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끝까지 한번 박아줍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박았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현상이 나는가 우리 한번 볼까요? 카라를 지금 이렇게 3면을 박았습니다. 그죠? 박았으면은 얘들을 시접을 정리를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시접을 많이 줄 필요는 없습니다. 한 0.5만 주고 얘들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잘라 줄 거예요. 자, 얼마 0.5만 두고 이렇게 시접을 정리를 합니다. 이렇게 잘라주고, 그 다음에 여기 삼각 쪽에 있는 쪽에는 이런 형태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주고, 이쪽에도 이 뾰족한 이 부분을 여기서 이렇게 잘라줘요. 이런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잘라주고, 그런 다음에 여기 심지 붙인 기준으로 해서 요 시접은 1cm만 남겨두고 정리를 합니다. 자, 이렇게 1cm 시접만 이렇게 남겨두고 시접 정리를 했어요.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얘들을 이렇게 뒤집어 볼 건데, 자, 이 모서리 아까 여기 뾰족하게 나오기가 어렵다 했잖아요. 그죠? 요 부분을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뒤집습니다. 그럼 아까 여기 한 흰실 걸어놨던 거 있죠. 그죠? 얘를 가지고 살 당기면 요 끝이 이렇게 뾰족하게 예쁘게 빠지는 게 요렇게 보이죠? 그죠? 자, 반대편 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뺐어요. 뺐으면 요 실을 걸어 놓은 실을 살짝 너무 세게 당기면 박음선이 터지니까 살짝만 이렇게 다려주면은, 당겨주면은 이렇게 모서리가 예쁘게 나옵니다. 그죠? 자, 그런 다음에 한번 다려 봅시다.
자, 얘도 일부러 높여서 한번 해볼게요. 가까운데. 자, 얘들을 먼저 이렇게 안에서 될 수 있으면 이렇게 갈라서 한번 안에서 이렇게 갈라서 다려주세요. 이렇게 시접을 위에 부분에 안쪽에서 이렇게 한번 다려준 다음에, 그죠? 갈라서 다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얘들을 요 박음선이 딱 꺾여지도록, 여기가 박음선이 딱 꺾어지도록 이렇게 한번 얘가, 네. 얘들이 예쁘게 잘 다려져야 됩니다. 얘들이 우리 얼굴이에요. 말하자면. 자, 여기도 이렇게 하면서 요 실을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당기면서, 그죠? 그 다음에 요 부분 살짝 당기면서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그죠? 끝이 예쁘게 빠졌죠, 그죠? 아직까지 빼지 마세요. 또 여기서도 이렇게, 여기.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카라를 먼저 이렇게 다렸습니다. 그죠? 이렇게 다려 놓고 저 밑에 실을 하나, 선을 하나 다시 그려 줄게요. 겉면에다가. 자, 겉면에다가 이렇게 그려주고 중심 표시하고, 그 다음에 반대편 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 이렇게, 그죠? 선을 하나, 밑에 선을 그려주고 난 다음에 이제 이쪽 가로 이렇게 한번 먼저 눌러 박아 줄 거예요. 자, 요 카라를 여기 가에 한 0.2mm로 이렇게 한번 박아 줄 거예요. 이렇게 박아 주는데, 자, 이렇게 해서 0.2mm로 이렇게 박았어요. 그죠? 그런데 요 코너를 이렇게 돌려서 하다 보면 요 끝이라서 잘 안 빠져요. 그런 경우는 요 실을 잡고 뒤에서 살짝 당겨주면 실이 잘 빠져나옵니다. 원단이. 자, 출발하고 이렇게 가쪽에 요게 0.2mm 정도로 이렇게 하나 박아주세요.
자, 이렇게 돌렸을 때 또 얘가 잘 안 나올 경우를 계산해서 얘를 이 흰 실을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렇게 잘 나옵니다. 그죠? 자, 이제는 얘를 빼도 돼요. 이렇게 실을 두 가닥이니까 한 가닥을 이렇게 잡고 한 가닥을 이렇게 빼면은 빠집니다. 이제는 빼도 돼요. 자, 이렇게 카라를 만들었습니다. 그죠? 이렇게 놔놓고 우리 아까 밴드 있죠? 밴드 만들어 놓은 거. 요게 선하고 요 선하고가 이렇게 맞아줘야 돼요. 요 선하고 요 선하고 요게 초크 thread 요게 끝점 있죠. 그죠? 1.5 나가기 전에 하고 얘하고가 맞아줘야 됩니다. 자, 일단 얘들의 핀을 중심 요 선하고 우리 아까 그려놨던 선 있죠. 그죠? 얘 중심을 먼저 요렇게 맞춰 놓고 그 다음에 여기도 <coughs> 요게 끝점 잡았는 거하고 표시했던 거하고 요 선하고 요렇게 맞아줘야 됩니다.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끝점하고 요거하고 맞춰서 요거하고 요렇게가 맞아줘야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그러면 중간쯤에 또 핀 하나를 더 꽂아줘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꽂아주고 여기도 중간쯤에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꽂아주고. 자, 아까 우리 심지 요렇게 해가 미리 다림질 다 해놨던 거 기억나죠? 그죠? 요 부분을 먼저 이렇게 1cm를 접고 요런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심지 붙일 때, 그죠? 요렇게 놓고 우리가 한 겹 더 있죠? 밴드가, 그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얘를 끝에다가 이렇게 놓고 얘가 끝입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그다고 그다고 얘는 요렇게 같이 맞잡고 요렇게 얘는 여기 요렇게 차이가 나야 돼요. 요 부분이 요렇게 돼야 됩니다. 그죠? 요렇게 해서 여기도 핀 하나 꽂아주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핀 하나 꽂아주고, 자, 이렇게 해서 요 선대로 한번 쭉 박아 주겠습니다. 요 선대로 초크로 그려놨던 선대로. 여기 곡선이라서 조금 예쁘게 떠줘야 됩니다.
자, 여기 예쁘게, 특히 여기 구둥근 부분을 이렇게 조금 예쁘게 천천히, 곡선은 빨리 박으면 절대 예쁘게 안 나옵니다. 천천히 이렇게 박아주시면, 자, 요 모양하고 뒤에 요 모양하고 모양이 같아야 되겠죠, 그죠? 모양이 같을 때가 제일 예쁩니다. 요 모양이나 요 모양이나. 자, 이렇게 박아놓고 이제 다려 보겠습니다. 자, 카라 밴드를 먼저 다 달았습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얘들도 마찬가지로 시접 정리를 깨끗하게 해주세요. 얼마를 하느냐, 0.5를 냅두고 이렇게 다 잘라주세요. 안에 들어가는 시접은 많으면 옷이 모양이 안 납니다. 그래서 최대한 작게, 그렇다고 너무 작게 해놓으면 또 올이 풀릴 수 있으니까 한 0.5 정도의 시접을 이렇게 주고 잘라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얘들을 이렇게 다려주세요. 이렇게 다려주고, 자, 반대편에도 이렇게 해서 얘들이 접혀지지 않도록. 그 다음에 이쪽에도, 이쪽에도, 자, 이렇게 했을 때 얘 두 개가 모양이 같아야 예쁩니다. 그죠? 아유, 안 보이는구나. 요 모양이 두 개가 이렇게 반 이렇게 칼라 끝에 이렇게 맞췄을 때 이 모양이 같아야 카라가 예쁘고 요 크기도 같아야 되겠죠. 그죠? 하나는 짧고 하나는 길면 안 됩니다. 같은 크기라야 예쁩니다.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자, 이렇게 다 다렸으면은, 자, 여기 밑에다가 여기 맞춰서 이렇게 초크를 하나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리는 우리 박을 선입니다. 여기 그죠? 최대한 붙여서 윗카라에 최대한 붙여서 이렇게 초크로 이렇게 너무 두껍게 가지 말고 최대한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자, 시접 얘들도 1cm만 두고 조금 정리를 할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다렸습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이 중심되는 위치도 한번 이렇게 두 개를 딱 해서 이 중심되는 위치도 잡아주시고, 자, 여기가 중심이 되겠죠. 그죠? 중심이 되겠고, 자, 요렇게 해준 다음에, 자, 이제 카라를 달아 볼 건데, 자, 우리 여기 실표뜨기 했는데 있죠. 그죠? 여기 완성 표시가 여기 되게 두 개가 나란히 맞는가, 아이고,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맞는가, 이렇게 확인을 해야 됩니다. 요 실표뜨기 했는 거. 자, 그런 다음에 얘들은 겉면에다가, 옷 겉면에다가 달 거예요. 겉면에다가 얘 지금 초크 그렸던 거하고 이렇게 맞을 거예요. 얘 뒤에 중심이 맞아야 될 거고, 그죠? 이렇게 핀을 꽂을 겁니다. 자, 한번 핀을 꽂아 보면 얘 중심하고 카라 중심하고 뒤에 중심하고 얘들이 맞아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먼저 딱 고정을 시켜주고, 자, 요거하고 여기 얘들이 나중에 이게 튀어나가면 안 됩니다. 이렇게 튀어나와도 안 되고, 이렇게 모자래도 안 되고, 요게 끝점이 여기 잘 맞아줘야 돼요. 여기 끝점이, 얘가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 끝점이 두 개가 이렇게 맞아줘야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이쪽에 핀 하나 꽂아주고, 그런 다음에 얘 두 개를 이렇게 보면, 자, 요거하고 뒤에 거하고 맞죠, 그죠? 또 요것도 요거하고 지금 그렸는 선하고 요 뒤에 우리 시침했는 거하고 요렇게 맞아줘야 됩니다. 요렇게. 자, 박을 때 우리가 지금 내가 초크 그려놨는 거 요 안쪽으로, 그죠? 얘가 잘 맞아야 예쁘게 잘 나와요. 자, 여기도 끝에 여기가 맞게끔 여기가 잘 맞는가 확인을 꼭 해갖고 이렇게. 요거는 변경이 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그래서 이렇게 잘 맞아줘야 됩니다. 뒤에 거하고 이렇게 잘 맞았으면은, 자, 우리 카라 핀 꼽았죠, 그죠? 자, 얘가 요렇게 위에 칼, 요거 위에 거를 살짝 제끼고 아까 초크 그렸던 선 있죠, 그죠? 요 선하고 뒤에 밑에 선하고 여기 맞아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여기도 잘 맞아야 되고, 그죠? 그런데 자, 여기가 보면 참 예쁘게가 초보들이 특히나 예쁘게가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초크로 그려 놓은 거는 요렇게가 그려졌습니다, 그죠? 근데 지금 초크가 지금 이렇게 두껍게 됐어요. 이 두껍게 됐는데 출발은 어디를 하느냐 하면 출발은 요거 초크 바깥쪽으로 출발을 해주는 게 좋아요. 요 위치는 똑같이 맞춰 놓고 위치는 요렇게 맞춰 놓고, 그죠? 자, 무슨 말이냐면서 지금 요 초크 두께만큼 바깥쪽으로 나가서 출발을 하는 게, 자, 이 칼라 다는 포인트입니다. 자, 계속 그러면 안 되고요. 어느 정도까지는 그렇게 하고 그 다음부터는 어디에 초크 안쪽으로, 초크가 두꺼우니까 초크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박아주면 됩니다. 초크 안쪽으로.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나 모르겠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핀을 중간에 중간 뻗어 이렇게 초크 안쪽으로. 이 초크 두께가 아주 가늘게 그려주면 좋은데 요 두께가 있으니까 요 두께가 이 초크 중앙에 박아도 두꺼워지니까 초크 그려는 안쪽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죠? 초크 안쪽으로 해야만이 가장 예쁘게. 자, 여기에서 한 3cm 정도 냅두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냈다 나오죠. 여기서 약간 초크 바깥쪽으로, 초크 약간 바깥쪽으로 살짝 띄워서 이렇게 박아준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이게 잘 보이는가 모르겠는데, 자, 여기서 보면 보일라나? 자, 초크 안쪽은 지금 여기에요. 여기인데, 약간 요리 바깥쪽으로 살짝 출발을 그렇게 하신 다음에 요게 완성선 따라 이렇게 다음에는 안쪽으로 살짝 들어오면 됩니다. 그죠? 요런 식으로 최대한 안쪽으로 박아준 다음에, 자, 뒤에도 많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는 시접 얘들도 조금 잘라 줄게요. 안에 거 얘들도 마찬가지로 시접 굳이 많이 줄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시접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많이 없이. 자, 이렇게 잘라주고, 그런 다음에 얘들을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감싸서 모양을 이렇게 잡아요. 자, 얘들을 이렇게 안쪽으로 넣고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되게끔, 그죠? 자, 여기가 참 예쁘게가 끝에 참 맞게가, 그죠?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해서 핀을 한번 살짝 꽂아 놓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전부 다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되도록, 지금 박음선에 이렇게 같이 몰려야 뒤가 예쁘게 나옵니다. 이렇게 군데군데 핀을 한번 꽂아주고, 이렇게 꽂아주고, 여기도 이렇게 여기가 아주 예쁘게 잘 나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요 핀 꽂은 대로 한번 쭉 눌러 박아주면 되겠죠. 자, 여기서 출발인데 여기서 바로 출발하면 별로 안 이뻐요. 그래서 얘들을 여우에 출발은 어디서부터 하느냐 하면 요게 뒷목 있죠, 그죠? 뒷목 위에 있는 부분부터 이렇게 해주는데, 요런 것도 때에 따라는 요렇게 노루발 요런 데는 예뻐야 되기 때문에 노루발을 요렇게 기능에 따라 요렇게 여기가 살짝 여기가 노루발, 요런 노루발을 이용하시면 훨씬 수월합니다. 이렇게 숨 쉬어야 돼요.
자, 이거는 카라기 때문에 최대한 예쁘게 천천히 해주세요. 두 개가 예쁘게가 잘 돼야 되니까 최대한 속도를 줄여서 한 땀 한 땀 이렇게, 그죠? 다시 방향을 틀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손 부분 최대한 천천히 예쁘게 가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뒷목에서 마무리가 되도록 끝을 냅니다. 자, 카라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자, 이 뒤에도 같이 이렇게 물려줘야만이 가장 예쁜 카라가 됩니다. 그죠? 자, 이 부분도 여기가 이렇게 모서리가 한번 보세요. 여기가 이렇게 예쁘게 잘 잡혀. 요 끝이 예뻐야 돼요.